와 친구들, 오늘은 파리의 숨은 명소 중에 지하 공간을 소개해줄게. 음식점이나 랜드마크는 다들 가보지만 파리의 지하에는 정말 멋진 곳들이 많단다. 먼저 카타콤브부터. 이곳은 파리 지하에 있는 거대한 공간으로 과거에는 시체를 매몰하던 무덤이었어. 현재는 미술관으로 변신했는데 뼈로 만든 장식품들이나 지하 미로를 구경할 수 있어. 역시 유서 깊은 도시의 지하는 역사가 넘쳐나는구나. 그리고 루브르 밑도 빼놓을 수 없지. 루브르 밑에는 작지만 멋진 밀레니엄 포미닉 파리 박물관이 있는걸. 여기엔 로마 신화에 영감을 받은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롱레는 다 가봤지만 루브르 밑은 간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마지막으로 메트로 아트도 소개해줄게. 파리 지하철역은 그 자체로 예술 작품이야. 지하철역마다 다양한 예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예를 들어 샤를드골역은 스티커 아트로 유명하고 통장 지하역엔 도자기 조형물이 있지. 평소에는 서둘러서 못 보는데 한 번쯤은 멈춰서 즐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파리의 지하에는 이렇게 멋진 명소와 지하 공간들이 많아. 다들 다양한 관점으로 파리를 경험해보길 바래.